아휴, 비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냥 다 날라갔네요. 얘네들이 여기 와서 이러고 있네. 동그리는 제가 창문으로 보이니까 금방 후다닥 도망갔네요. 밥 먹으러 왔어? 응? 밥그릇은 다 엎어져 있는 것 같네. 금방 도망가네. 아유, 문 여니까 그냥 애기들이 금방 도망가서 저기 가서 저러고 있네. 어? 금방 그렇게 도망갔어. 할머니 밥 주러 나왔는데. 어? 응? 할머니 밥 주려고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금방 거기로 그렇게 도망갔어. 응? 이리 와, 밥 먹어. 이리 와. 이리 와, 동글아. 이리 와. 애미가, 어미양이가 이제 밥 여기 있으니까 와서 먹으라고 새끼들 데리러 갔나 보네요. 이리 와. 아유, 바람 많이 부네요. 비바람이 그냥. 이리 와, 밥 먹어. 응? 고기 고르고 있지 말고 이리 와. 제가 밥을 매일 주는 사람인데도 저렇게 애기들이 저렇게 정결해요. 이리 와, 동그라. 그래도 이리 와. 밥 먹어. 바람이 불어서 그냥 난리가 났네.